오므론 개인용 저주파 마사지기 에이치브이에프 제로 이이 투 브이는 구 개의 자동 마사지 코스를 제공하여 다양한 필요에 맞춘 편안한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강도 조절 기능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자극 강도를 선택할 수 있어 더욱 세밀한 관리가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자가 설치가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바이올렛 색상은 세련된 느낌을 주며 특히 여행 시 휴대하기 좋은 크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스피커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건전지로 작동하는 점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남습니다. 전반적으로 일상 속에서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디웰 저주파 마사지기 터치형 엘티 일팔공삼입니다. 이 제품은 사용이 간편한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강도 조절 기능을 제공합니다. 자동 코스는 이 개로 구성되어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디웰 엘티 일팔공삼은 십 가지 마사지 모드를 갖추고 있어 두드림, 주무름, 지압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근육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젤 타입 패드는 접착력이 뛰어나 여러 부위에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핀 타입 패드와의 호환성 덕분에 소모품 교체도 용이합니다. 또한 타이머 기능이 있어 십오 분 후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충전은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할 수 있으며 완충 시 약 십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. 이처럼 디웰 저주파 마사지기 엘티 일팔공삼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테르톤 저주파 마사지기 티제이 칠삼공이는 다양한 마사지 기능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. 이 모델은 여덟 가지 마사지 모드를 갖추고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강도 조절이 가능해 부위에 따라 세밀한 조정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제품은 케이스 인증을 받은 안전한 기기로 중국에서 제조되었습니다. 배터리로 작동되며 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를 사용하거나 유에스비 연결로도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크기는 콤팩트하여 휴대가 용이하고 여러 개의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부위에 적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테르톤 저주파 마사지기 티제이 칠삼공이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일상적인 피로 해소에 효과적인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